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11월 1주차 업데이트 뉴스 영상입니다. 자, 업데이트 1 고대의 사막이 출현하게 되는데요. 이벤트 기간 동안 월드 던전에 고대의 사막이 추가됩니다. 강력한 보스들을 처치하고 경험치와 보상을 획득하세요. 고대의 사막은 입장 정원 1000명 선착순이고요. 입장 비용 1000명의 코인이 들어가게 되고, 입장 조건은 75레벨 이상, 입장 시간 토요일 17시 50분부터 18시까지, 그리고 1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던전 구성은 던전 입장 시 이벤트 던전 경유지인 고대의 오아시스로 이동되는데, 경유지 내 NPC 오벨리스크를 선택하여 각각 색상에 맞는 고대의 사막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고대의 사막에서 귀환 주문서 사용 시 고대의 오아시스로 이동된다고 합니다. 기존 서버 등장 보스 리스트: 고대의 사막 그라디움, 우그누스, 타이탄 골렘, 나그바스, 발록, 그림리퍼. 비르타스랑 그림리퍼 발록 서버는 좀 다릅니다. 머미로드, 아이리스, 나이트발드, 리치, 우그누스, 타이탄 골렘이 나오게 됩니다. 이벤트 전용 아이템으로 명예코인 1000개 확정 획득이 가능하고요. 정해진 확률에 따라 다음 아이템 중 1개 획득, 500에서 1000개, 500에서 1000개 변코 마법인형 코인 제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만의 탑 핫타임이 진행되는데요. 평일 18시부터 15분간 몬스터가 더 많이 등장하는 핫타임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기란마을과 오만의 탑 입구의 이벤트 상인 아르코에게서 이벤트 주문서를 구매하고 몬스터를 효율적으로 처치해보라고 하네요. 아인하사드의 마법 주문서 500장 상자가 나오게 되는데, 이걸 열게 되면 아인하사드 마법 주문서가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한 번 더 직접 봐야 될 것 같고요. 17시에 오만의 탑 핫타임 기념상자 푸시 아이템 제공인데, 구호증서랑 이동주문서 선택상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시충서까지 진짜 무조건 꼭 받아야겠죠. 자, 그리고 진짜 대박인 거, 이벨빈의 선물 시즌 패스가 새로 나오게 됩니다. 이거는 진짜 내일 한번 후기를 남기도록 할게요. 업데이트 4 NPC 즉시 이동 시스템이 추가됐는데, 이게 생각보다 찾아가는 게 불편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확인이 돼서 바로바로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건 진짜 개꿀. 거래소 기능 개선. 용사님들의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거래소 이용을 위해 거래소의 일부 기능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일괄 구매 이용 시 총 구매 수량의 누적형 아이템의 개수가 포함되도록 개선되었고, 일괄 취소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게 진짜 불편했거든요. 일괄 취소 너무 좋고요. 근거리, 원거리 마법 데미지 감소 무시 능력치 정보 UI가 추가됐다고 합니다. 신규 상품으로 지난번에 나왔던 메이어의 빛나는 보급상자가 나오게 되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하실 분들은 좀 해자니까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라의 신비한 상자, 뭐 기존 개돼지 팩과 비슷하고요. 그렘린 다시 나왔습니다. 이 제작증서로 드다 조각 제작할 수 있고 드다 제작할 수 있습니다.
국왕의 축복 상자 뽑기 팩 2개, 사실상 개돼지 팩이죠. 이 국왕의 행운 상자도 사실상 개돼지 팩이긴 한데 최상급 팩이랑 미스터리 마법 인형 카드 희귀, 그리고 합성 포인트를 준다고 합니다. 자, 이 국왕의 제작 증서로는 할로윈 제작 증표 1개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고, 2개로는 신비한 카드 뽑기 팩, 4개로는 최상급, 2개로 또 스킬 카드 뽑기 팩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림리퍼 발록 서버는 좀 다른데 국왕의 제작 증서 2개로 신비한 카드 뽑기 팩 하나, 4개로 영웅 스킬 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게 실패하면 스킬 카드 뽑기 팩 3개입니다. 이거로 스킬 카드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고요. 여기서 카베, Strike Arrow, Lightning Attack Mystic, Brave Mental Master, Death Hand 등 좋은 게 나오니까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시즌 패스가 제일 기대가 되는데 한번 내일 직접 보고 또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